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 아 죄송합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특송이 사 구역입니다. 준비되셨을까요?
네, 우리 사구역 식구들 감사드립니다. 아, 어떤 전도사님이 결혼을 합니다. 신혼방에 들어가서 짐을 정리하다가 사모님의 가방에서 조그만 통 하나를 발견합니다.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이게 뭐요? 했더니 사모님이 하시는 말이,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은 절대로 열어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하니 열어보지 않을게요 하고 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잊어버리고 목회를 합니다. 전도사였는데 지금은 이십 년이 지난 이제 목자, 목회자가 되어 중년이 넘었습니다. 이제 이 집을 이사하게 돼서 이사하는데 짐을 정리하다 보니까 이십 년 전에 그 통이 우연히 또 보여졌습니다. 목사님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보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십 년 지났으니 지금은 뭐 살짝 본들 뭐라 하겠나 싶어가지고 그 통을, 어, 살짝 열어봤습니다. 열어봤더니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납니다. 통 안에는 계란 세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현금으로 이백만 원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게 뭘까? 뭐 궁금해서 내가 당신 보지 말라고 한 건데 이십 년 지나서 너무 궁금해서 오늘 봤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뭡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사모님이 이제는 말해도 되겠지 하고 말씀드릴게요 하고 하시는 말이, 제가 결혼하고 나서 이제 당신 설교할 때마다 내가 졸려가지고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마다 계란 하나를 이 통에 넣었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래? 야, 계란은 몇 개 있다고요? 세 개니까 이십 년 목회하면 설교를 수백 편 한 거예요. 얼마나 설교를 잘한 거예요? 세 번밖에 안 지운 거 아니에요. 이 돈은 뭐냐고, 이백만 원. 아, 이거 계란 판값이야. <laughs> 계산해 보니까 거의 다 졸았더라고요. 지금 <laughs> 매일 졸았어요. 매일. 아, 우리 집에 계란 있나요? 아, 나 이제 긴장되네. 갑자기 집에 계란 있을까 봐. 아휴, 예, 계란은 없습니다. 어. 아, 이게 졸리게 하는 게 이게 보통 어, 어려운 <laughs> 일인데, 아, 여기 앉아 있는데 졸리더라고요. 뒤에, 아, 이 시간 정말 힘드네요. 제가 이 정도인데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늘 설교도 준비하지만 늘 유머도 좀 준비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짧은 시간 말씀 전할 텐데 집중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계란 사면 안 돼요. 집에다 우리 목사님이 날 졸릴 때마다 넣어놓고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어, 은혜를 받고 또 오늘 하나님 앞에 좀 진정성 있는 그런 귀한 예배 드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읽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으로 거룩한 낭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의 수난을 앞둘 때입니다. 베다니에 가셨을 때 익명의 한 여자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리고 아주 값진 향유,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오더니 예수님의 머리로부터 붓기 시작합니다. 당시의 금액으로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빌립이 일만 명의 음식을 준비하려면 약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이걸 어디서 구합니까? 광야에 있을 때 예수님하고. 여러분, 일만 명이 이백 데나리온에 삼백 데나리온 것은 일만 명이 이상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아주 큰 돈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께 이 향유옥합을 머리로부터 부으는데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붓습니다. 진정 그와 같은 모습은 자기의 것을 온전히 다 드리는 사랑의 표현이라고 밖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것은 낭비입니다. 향을 내려고 한다면 한 방울 두 방울 해도 온 방이 다 진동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다 부어? 이건 낭비 아닙니까? 맞습니다. 낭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냥 낭비가 아니라 거룩한 낭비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 그 여자는 예수님을 과연 무엇을 낭비하고 있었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째는 물질을 거룩하게 낭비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여자가 부은 향유는 예수님의 머리에 옷깃을 스치며 점점 밑으로 흐르고 나중에는 땅바닥까지 다 흘러내리더라는 겁니다.
겉으로 볼 때는 참으로 안타까운 낭비입니다. 몸에 부을 정도만 부으면 됐지 다 쏟아서 어떻게 땅바닥까지 내려가게 만드느냐. 이 광경을 목도하던 한 제자가 말합니다. 어찌하여 향유를 허비하느냐라고 항변합니다. 사실 땅바닥에 떨어진 그 향유만으로도 그 많은 사람들에게 물질적인 필요를 얼마든지 충족시킬 수 있는 큰 돈이었습니다. 그러한 이성적인 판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생각에는 바로 그 향유는 죽음을 향하여 걷고 계시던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허비가 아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성적인 판단을 초월하여 칭찬하신 까닭은 당신의 장래를 위한 것이라고 지금 인정하신 겁니다. 여러분, 장래는 두 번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출생을 하게 되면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는 장래 또한 한 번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그것에 이 여인은 모든 걸 다 쏟아붓는 거예요. 두 번의 기회가 있다면 다음에 한 번 하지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누어서 양분할 것입니다. 세 번이면 세 번 자를 거예요. 다섯 번이면 다섯 번 잘라서 그때그때마다 헌신할 겁니다. 그러나 장래라는 것은 마지막 이후에 다시 내가 예수님께 헌신할 기회는 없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쏟아붓는 것입니다. 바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바로 주님께서 나의 장래를 준비한 아름다운 헌신이라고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여인은 주님의 장래로, 장래를 위한 것으로 마지막 주님께 할 수 있는 최고의 헌신과 사랑을 그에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사랑을 표현하는 그녀에게 어느 누가 과연 평가하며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할 수만 있는 표현을 다 해도 담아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 들여서 적으나마 내 마음이 이렇습니다라고 표현하는 게 바로 향유 옥합이었다는 거예요. 마지막 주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최선은 이겁니다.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크면 일평생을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갖다 한 번에 쏟아붓습니까? 그 사랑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하신 거예요. 저가 나를 진정 사랑하는구나. 여러분, 사랑해서 하는 행동을 어느 누가 판단합니까? 어느 누가 옳고 그름에 대하여서 그것을 논할 수 있습니까? 내가 사랑해서 하는데.
우리 교회의 최고의 사랑을 주님께 드리는 성도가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 사랑을 하도록 주님의 은혜, 은혜의 주님을 만나게 하려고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목회자가 교인들이 큰 은혜를 받음으로 감격하고 감사하여 사랑에 너무나도 고마워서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몸부림을 칠 때 목자의 마음이 너무나도 기쁩니다. 은혜 받은 것은 하나님께 돌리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니, 저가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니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아름다울 것이라는 생각에 목회의 큰 기쁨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공동체였기에 자기의 재물을 그건 다 모았지만은 은혜 받은 뒤에 다 내놓습니다. 그리고 빈부의 격차가 심하지만은 부한 자들이 내놓고 가난한 자들이 거기에 더불어 함께 공존하면서 모든 것이 평준화된 삶의, 삶의 공동체가 바로 그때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또한 주를 사랑하기에 주를 위한 핍박과 환난을 받을 때 즐거이 받습니다. 기쁨으로 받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이는 더 큰 영광으로 생각하며 순교의 자리로 사라져가는 성도들이 초대교회 교인이었습니다. 다 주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사랑하기 때문에 재물도, 사랑하기 때문에 목숨도 다 내놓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인가. 저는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성도가 많아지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거룩한 낭비라고 표현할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을 그냥 허비한다면 그건 잘 죄에 가까운 잘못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 곧 예수님께 바치게 되는 것이라면 결단코 그것은 낭비가 아닌 것입니다. 그 까닭은 헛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곧 주님이 아시고 기억하시기 때문에 거룩한 낭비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자가 그 향유 값진 나드를 또한 한 옥합이라는 큰 분량의 많은 옥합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금도 아끼지 않고 부었던 이 모습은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물질을 가지고도 훌륭한 낭비를 할 줄 모르는 우리에게 경종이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주를 위하여 얼마나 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계십니까? 내 거 다 쓰고 내 할 일 다 하고 여력이 되면 그때 조금 주님 도와드리지요 하고 있지는 아니하십니까?
우리는 이 여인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그동안 주님 앞에 온전히 나가지 못했던 이 부분들을 돌이키고 다시금 새롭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이 여인과 같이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참으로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는 마음을 누가 뭐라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속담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마른 논에 물이 들어가는 것과 자식 입에 밥 들어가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더라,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마른 논에 물 들어가는 것을 가장 기뻐하는 것은 농부였습니다. 자식 입에 밥이 들어가는 것을 가장 기뻐하는 것은 부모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내 입에 들어가는 거 아니돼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식 입에 들어가고 내가 먹는 물이 아니더라도 논바닥이랄지도 물이 들어가는 걸 보면 내가 기쁘더라. 내가 그것들 사랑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아쉽거나 섭섭한 마음을 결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사랑함으로 물질을 드리는 것, 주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성도님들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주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주님을 위하여 아낌없이 감사함으로 사용하게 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한 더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그런 은혜를 누리며 헌신하고 사랑하는 표현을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시간을 거룩하게 낭비하는 모습입니다. 본문에 의하면 그 여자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은 자기 자신의 집이 아니라가 아니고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는 그 일을 위하여 일부러 시몬의 집까지 시간을 반드시 내어서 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여자는 향유만 예수님께 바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헌신하기 위해서는 시간 또한 할애하는 모습이 이 여인에게 나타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일은 겉으로만 보면 낭비된 시간이었지만 그러나 그것도 예수님 보시기에는 아름다운 거룩한 낭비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동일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곧 부자나 가난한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나이가 많든 나이가 적든 간에 하루에 주어진 시간은 이십사 시간 동일하게 똑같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시간만큼은 모두에게 너무나도 공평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시간을 과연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놀라운 것은 시간에는 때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이십사 시간은 누구나도 공평하지만 그 시간을 사용하는 사람의 그 때, 그러니까 어른들도 이십사 시간, 아이들도 이십사 시간인데 젊은이도 이십사 시간 똑같이 할애받고 있는데 가장 힘을 왕성하게 쓸 수 있는 시간은 나이 들어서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젊었을 때 이십사 시간입니다. 제가 주의 종이 되기 전에 교회에서 봉사를 합니다. 갓 졸업한 스무 살 때 주의 궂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누가 알아주던 안 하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저희 집안은 다 예수 안 믿지만 제가 은혜 받은 게 너무나도 커서 하나님 앞에 개척교회를 섬기면서 그 교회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몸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뒤돌아보면 그 시간은 참으로 감사하게 다시는 못 돌아갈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시간은 내가 주를 위하여서 가장 힘이 좋고 가장 열정적일 때 주를 사랑해서 했던 모든 것들의 한 지표가 되는 것이 나타날 것입니다. 때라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할 수만 있으면 더욱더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은혜를 경험한 그때로부터 주님을 사랑하는 때로 정하여서 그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어르신들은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갔지만 그렇다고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지금 오늘 내가 가장 중요한 때라고 여겨 사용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그 시간을 사용하십시오. 기도의 자리에 그 시간을 사용하십시오. 그나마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에 주의 일에 내가 조금이라도 미력이지만 쓰임받을 수 있다면은 내가 그 시간을 사용한다고 고백하시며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하면은 그 시간이 가장 귀한 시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시간의 분량은 다 똑같지만 때는 다 각자 다른 것입니다. 그 때가 지나가면 아무리 후회한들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가 있을 때 그 때를 결코 놓치지 마시고 오늘의 때에 가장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때라 여기고 건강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헌신할 수 있는 내용도 주셨다면은 그 시간에 그 일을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성도님들은 거룩한 낭비를 행하십시오. 주님 앞에 먼저는 물질을 아낌없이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시간을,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아낌없이 사용하십시오.
모든 것들이 지나갈 것입니다. 그때는 후회한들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이 날들을 거룩한 낭비로 허비하고 사용해질 때 모든 사람같이 다 지나가지만 그 모든 것들이 기억한 바 되어서 하늘나라에서 상급으로 여러분에게 갚음이 있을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거룩한 낭비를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